웃기다.
누나 빨리 앉아.
어둥둥
싫어. 일어서는 게 더 재밌어.
어둥둥
구이야, 구이야, 뒤집어져.
아니, 이상한 소리야.
어허
뒤집어져.
방구 끼지 마라.
뒤집어라.
어허
아, 뒤집어져.
안 뒤집어져, 아룬아.
사랑.
아룬아?
아니 어디로 가고 있느냐 지금? 저 우리한테 가자고 했는데 왜 자꾸 반대 방향으로 가느냐?
아빠 덜 묻네, 덜 묻어. 빨리 갑시다.
어서 뱃머리를 돌려보거라. 아 차가! 예키 녀석!
너무 웃기다.
물러섰거라. 이리 나오거라.
아, 아빠 안 들리잖아.
앉아보거라.
아, 내가 할 거라고.
어, 다 베렸다.
방구뽕!
앉아, 방구 끼면 안 된다. 아빠 눈이, 얼굴이, 입이 바로 코가, 코가 바로 네 방구, 방구 나오는 구멍이 앞에 있다 이제. 앉아보거라 빨리.
아니.
내가 몸소 본을 보여주겠노라.
아니야, 내가 할 거야.
하는 걸 보고 배우도록 해라. 빨리 뒤쪽으로 오너라.
아른, 아른.
어서 엉덩이 치우고.
아니, 아, 내가 할 거라고. <laughs> 빨리 가요. 왜, 빨리.
어디로 가느냐? 저 오리, 오리 보이는 데가 어디, 오리가 다 어디, 어디로 갔냐? 지금 방향이 어디냐? 여기가, 여기가 어디냐?
아, 저기입니다. 저기요. 저기입니다.
오리, 오리 찾았느냐?
네, 저는 서요.
그래, 오리 쪽으로 가보자.
절로 가야 돼요.
아하둥둥 내 사랑이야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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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이제 이상한 소리야.
아하둥둥 내 사랑이야.
저기, 아빠 이, 이호예요, 이호.
어, 저기 있구나. 저쪽으로 가보자.
저쪽으로 가자.
오리가 있는 쪽으로. 어허둥둥 내 사랑이야. 어허둥둥 내 사랑이야. 양손으로 듣지 못하겠느냐? 벌써 지쳤느냐?
아니, 아니, 방향을 바꾸는 거잖아. 저 지금 좌우.
뭐 녀석 참 말하는 말버릇하고는.
아빠, 아빠 뒤에 오이가 있어요.
어허, 풍악은 왜 자꾸 아무 안 울리고 사진만 찍고 있느냐? 풍악을 올려라.
올라리랄라리, 올라리랄라리, 올라리랄라리랄라리, 올라리랄라리랄라리,
그건 방언이 아니더냐?
아,
올랄라리랄라리랄라리.
랄라리 랄라리 랄랄랄랄랄라 방언이.
누나 내 보에 못 찍어잖아.